아이진은 서울특별시 강서구 양천로에 위치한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체입니다. 아이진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이 점 팔사 퍼센트 상승한 사만 삼천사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칠일 대비 약 오십일 점 삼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사만 팔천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 년 칠월 구일 칠천삼백구십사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칠일 천백오십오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삼일 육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아이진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사백사십이 점 삼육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이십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팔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십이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일 가장 많은 십구만 주를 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 가장 많은 이십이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오칠 퍼센트에서 약 영 점 오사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일 약 이 점 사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사일 약 영 점 영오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삼십삼억 육천삼백사십이만 원이며 이천십오 년 일억 대비 약 삼천이십육 점 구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백삼십육억 칠천사백육십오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오십일억 대비 약 마이너스 백육십사 점 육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사백육 점 오칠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백사십팔억 육천삼백삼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사십팔억 대비 약 마이너스 이백삼 점 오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사백사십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 아이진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삼십오 점 팔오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삼십 점 영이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구 점 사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십팔 점 구구 배, 코스닥 평균은 십팔 점 일칠 배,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평균은 마이너스 이십칠 점 오팔 배입니다.
주가순자산 비율은 약 사십일 점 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육 점 사육 배에 비해 약 오백삼십구 점 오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이 점 구팔 배, 코스닥 평균은 삼 점 오육 배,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평균은 십삼 점 사구 배입니다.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삼십삼 점 사오 퍼센트, 알오이는 마이너스 백십오 점 이이 퍼센트입니다. 아이진의 시가총액은 오천삼백이십칠억 팔천사백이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백팔십사 위, 코스닥 종목 기준 백칠십일 위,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십팔 위입니다. 매출액은 삼십삼억 육천삼백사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백칠십칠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삼백팔십팔 위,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이십삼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백삼십육억 칠천사백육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팔십삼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삼백오십일 위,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이십사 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백사십팔억 육천삼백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구백십삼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이백사십오 위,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이십삼 위입니다. 지난 팔 년간 아이진은 여섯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십칠 년 칠월 십구일부터 이천십팔 년 사월 십삼일까지 상승 추세, 이천십팔 년 사월 십삼일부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간 칠월에 삼백구십팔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십이월에 마이너스 이백구십육 퍼센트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